롯데, 호떡당, 오뚜기 호떡 믹스와 냉동 호떡을 비교합니다. 다양한 호떡의 맛과 간편함을 평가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갓 구운 롯데베이커리 미니꿀 호떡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맛있는 꿀호떡을 즐길 기회. 빵공장에서 직송되어 더욱 신선하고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따끈한 꿀이 가득한 호떡당 꿀호떡, 냉동, 다섯 개 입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꿀의 달콤함이 입 안 가득 퍼져요. 간편하게 즐기는 행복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뚜기 찹쌀 쑥호떡 믹스로 간편하게 맛있는 호떡을 즐겨보세요. 쫄깃한 찹쌀과 향긋한 쑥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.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따뜻하고 든든한 간식, 정성 가득 찹쌀호떡 열 개가 당신을 기다려요. 쫄깃한 찹쌀 반죽에 맛있는 앙금이 가득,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 삼천칠백 원으로 최고의 호떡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따끈하고 맛있는 호떡을 집에서 간편하게 오뚜기 찹쌀호떡 믹스 두 개 세트로 즐거운 간식을 만들어보세요. 쫄깃한 찹쌀 호떡을 육천삼백육십